안녕하세요. 닥터공 헤어라인 의원 원장 공기환입니다. 어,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눈썹 모발이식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눈썹 모발이식의 어떤 기본적인 내용, 일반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일 년 전 제가 그 동영상에서 자세히 한번 말씀드렸고요. 어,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주로 이제 상담시 환자분들이, 어, 어, 궁금해했던, 질문했던 그런 내용들 몇 가지를 가지고 간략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이제 환자분들이 상담 시에 이제 물어보는 것 중에 하나가, 어, 이거를 뭐 두피 모발을, 어, 눈썹에다 옮겨 심, 심었을 때 이게 잘 자라는 건지 이런 걸 이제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는데, 어, 기본적으로 그게 꼭 눈썹뿐만 아니라 뭐 수염이든 구렛나루든 간에 뭐, 뭐 무모증, 비모증 이런 데든 어느 부위로 옮겨 심든 일반적으로, 어, 잘 자라, 잘 자라고 특별한 문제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어, 이제 가끔 이제 눈썹의 그 대칭, 어, 대칭으로 좀 만들어 줄 수 없느냐, 어, 요렇게 이제 뭐 질문하신 분들도 있는데요. 어, 눈썹 자체는 사실 자연 눈썹도 자세히 관찰을 우리가 해보면 대부분 비대칭입니다. 단지 그게 미세한 비대칭이냐 아니면 굉장히 현격한 비대칭이냐 요 차이만 있을 뿐이지, 어, 완벽한 대칭은 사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미세한 비대칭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디자인해서 모발이식을 하게 되면 사실 거의 커버가 되는데, 현격한 비대칭인 경우, 어, 사실 그거를, 어, 억지로 이제 대칭으로 만들려고 하다 보면 첫째로 이제 눈썹 두께도 좀 달라져야 되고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굉장히 좀 두꺼워지고, 두꺼워지게 되고, 어, 아치 형태도 상당히 좀 달라져야 되는, 어, 그런 양상이 되기 때문에 실제 이제 그렇게 해서 나중에 보면 눈썹이 그야말로 좀 우스꽝스럽게 되는, 어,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연 눈썹 자체가, 어, 상당히 그 비대칭이 심한 경우는 이식 후에, 예, 이식 후에 눈썹을 스스로 좀 어느 정도 정리를 통해서, 어, 어, 대칭을 만들거나 하여튼 정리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또 하나는 이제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어, 모발을 갖다가 이제 옮겨 심었으니까 이게 마치 머리털처럼 계속 자라는 거 아니냐 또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는데, 예, 부분적으로 그 맞는 얘기고요. 단지 이제 우리가 의학적으로 어떤 게 있냐면, 어, 공여부 지배와, 어, 수여부 지배라는 그런 말들이 있습니다. 이게 뭔고 하니, 어, 공여부 지배라는 거는 영어로 하게 되면 이제 도너, 어, 도미넌스라고 하는데요. 어, 요게 이제 그 공여부 쪽, 그러니까 이제 일반적으로 모발이식을 하게 되면 후두부, 우리가 안정 공여부 쪽에서 모발을 채취하는데 그 후두부 쪽 모발의 성질을 그대로 유지하는 경우, 그게 어떤 경우냐 하면 예를 들어 이제 뭐 엠자라든지 뭐 이런 쪽에 모발이식을 할 때 후두부 쪽 모발을 채취해서 옮기게 되는데, 그런 경우는 이제 공여부 지배 원칙이라 해서, 어, 이제 공여부 쪽 모발의 성질을 그대로 유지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두피에서 두피로 옮기면 그거는 공여부 지배 원칙이 보통, 어, 어, 지배하게 되고요. 단지 이제 우리가 그 모발, 두피 모발을 뭐 눈썹이든 뭐 수염이든 아니면 무모증, 비모증 쪽으로 옮기든 간에, 어, 두피 외쪽으로 옮기게 되면 그거는 이제 수여부, 어, 지-, 지배 원칙이 이, 이 지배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어, 그 수여부 쪽, 뭐 눈썹이면 눈썹, 무모증이면 무모증, 그쪽 부위 모발의 성질을 궁극적으로는 띠게 된다, 이런 얘기죠. 단지 이제 그게 언제부터 그러면 그런 성질을 띠게 되느냐. 예를 들면 이제 눈썹 같은 경우 후두부 모발을 눈썹으로 옮겨놨을 때 즉각적으로 똑같이 그, 어, 눈썹의 그 양상을 띠는 건 아니고요. 어, 논문들이나 뭐 실제 우리가 환자들을 보더라도 한 삼 년 전후가 일반적으로, 어, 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삼 년 전후가 지나면, 어, 이제 눈썹의 양상을 띠게 된다. 그 전에는 물론 좀 자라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이제 약간 눈썹 정리가 좀 필요하고요. 어, 삼 년이라는 거는 일반적인 우리가 데이터에서 나오는 것들이기 때문에 사람에 따라서는 좀 더 빠를 수도 있고 좀 더 늦게, 예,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다. 이런 점은 참고로 알고 계시고요. 여하튼 궁극적으로는 그 모발을 이식받는 부위, 그 부위 쪽 그 양상을 띠게 된다. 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가, 아, 문신과의 그 이제 비교를 가끔 물어보시는데, 문신을 하는 건 어떻느냐, 이제 이렇게 이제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저번에도 한번 제가 잠깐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사실 뭐 이제 문신을 가지고, 그러니까 뭐 눈썹 문신이라든지 하여튼, 어, 또 나름 또 치-, 어, 생활을 영위하시고 또 그거가 또 직업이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어, 제가 뭐라고 이제, 어, 좀 부정적인 얘기를 할 수는 없고요. 어, 이제 궁극적으로 두피, 이, 이, 눈썹 문신을 하느냐, 눈썹에다가 모발 이식을 하느냐는 이제 환자분들이 각각 결정해야 될 부분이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제 궁극적으로는 항상, 어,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그게 뭐 눈썹이든 머리든 뭐 수염이든 뭐 무모증, 비모증이든 간에 원래 털이 있어야 될 부위에 어떤 이유 때문에 하여튼 털이 없는 경우, 어, 다시 털을 있게 하는 게 가장 자연스러운 거 아니냐, 이건 뭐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기도 하지만 아마 다른 분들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동의하시리라, 어, 생각이 됩니다. 어, 그렇고 이제 모수, 어, 이식 후에 이제 활동 여부인데, 이식하고 즉각 활동할 수 있느냐, 뭐 이런 부분을 또 많이 물어보십니다. 왜냐하면 요즘 뭐 대부분 분들이 어디 뭐 가끔 쉬고 계시는 분도 있지만은 다 바쁘시니까 바로 활동할 수 있는 여부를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제 그렇게 되려면 첫째, 채취부터가 당연히 이제 비절개로 물론 채취를 해야 되고요. 절개법으로 채취해서는 그건 안 되는 거죠. 비절개로 채취한 다음에, 에, 이제 붓, 중요한 거는 붓기인데, 어, 붓기 자체가 전혀 없을 수는 없습니다. 어, 그렇지만 미세하게 활동하는데 정말 크게 지장이 있을 정도로, 어, 붓기가 있진 않다. 어, 그게 또 이제 사실 노하우가 되는 거죠. 어, 그렇게까지 말씀드릴 수 있고, 이제 비절개는 그때도 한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닥터공 헤어라인 의원 같은 경우는 인택트 비절개라고 해서, 어, 어, 비절개라도 이제 특수한 팁이 필요한, 저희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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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용신안 특허를 갖고 있는 그 팁을 이용해서 저희는 이제 눈썹 모발이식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제 모수와 이제 그 비용, 이런 걸 또 이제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어, 사실은 눈썹은 이제 모수가 그렇게 중요한 부위가 아닙니다. 예를 들어 이제 뭐 헤어라인 같은 경우만 해도 뭐 기본이 한 이, 삼천 모 들어가는 경우가 대다수인데, 눈썹 해봤자 양만, 양만으로만 보자면 뭐 몇 모 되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비례식으로 해서 어떤 비용이 책정되지는 않고, 눈썹 같은 경우는 이제 어느 부위를 심느냐, 예를 들어 뭐 측면만 심나, 전체를 심나, 아니면 전체를 심더라도 제 경험으로 보면 거의 뭐 모발이 거의 진짜 눈썹에 한두 개만 있고 거의 없는 그런 분도 있는 반면에, 있긴 있는데 좀 듬성듬성 이렇게 좀 많이 횡해 보여서 또 그렇게 전체를 심어야 되는 분도 있고요. 그런 양상에 따라서 좀 비용이 좀 달라지고, 일반적으로 그래도 이제 궁금해 하시니까 보면 많이 들어가는 모수가 어, 양쪽 합쳐서 이백에서 삼백 모 사이가 일반적으로는 많이 들어갑니다. 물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극단적으로 거의 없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제 경험으로 보면 어, 거의 헤어라인급으로 들어가신 분도 있었습니다. 어, 이제 그런 경우는 사실 극단적인 경우고, 일반적으로만 보자면 이백에서 삼백 모 사이가 많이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오늘은, 어, 눈썹 모발이식에 대해서 주로 이제 환자분들이 궁금해하는 내용 위주로 간략히 말씀드렸고요. 어, 여하튼 이제 눈썹이 어떤 이유 때문에 좀 없거나, 어, 횡해 보이는 경우, 어, 용기를 가지시고, 어, 어, 저희와 같은, 어, 이렇게 전문, 어, 모발이식 병원에 문의를 하신다면 아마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감사합니다.